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tiger nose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 내구성, 연비 등 모든 부분의 완벽한 조화로 패밀리카로서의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까지 보유하고 있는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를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독보적인 대한민국 일 등 에스유브이죠. 쏘렌토 사 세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스타일 패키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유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구만 천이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 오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면서 무난하고 세련돼 보이죠. 오로라 블랙 펄이라는 명칭을 쓰는 블랙 바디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전면부에 억지로 찾아야 간신히 보일랑 말랑한 이런 모래 튀는 적, 어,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자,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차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이 차량 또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블랙 하이 글로시, 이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아주 세련돼 보이죠. 이 검정색 바디와 일체감 있어서 더 예쁜 것 같고요. 이 메탈의 콤비 조화까지 아우 디자인도 좋고 좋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거의 꽉 차 있어요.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 요즘에는 한 열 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비대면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작은 거 하나까지도 제가 현장에 오셨다고 생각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스타일 패키지죠. 십구 인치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관리 상태는 여기를 제외하고는 어, 고지해드릴 거 없이 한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요 정도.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자, 붓터치도 아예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상태, 어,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요쪽에 살짝 뭐가 상처가 있어서 살짝 가려놨습니다. 영상으로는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썬팅 상태 완전 A급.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외관과 마찬가지로 좀 일체감 있게 전부 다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합니다. 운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버튼 되어져 있고요. 야, 연식과 키로수가 그렇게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당연히 까짐이나 해짐이나 이런 건 없고요. 억지로 말씀을 드리자면 쓸려서 하는 이 부분만 이렇게 살짝의 샤링, 이게 다예요. 자, 요쪽, 어, 지워졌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파츠 기능 되어져 있고요. 제 눈에 보이는 건 백 퍼센트 다 고지해 드릴 거예요. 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전혀 없고요. 자, 타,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요쪽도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정도. 저 에이스알 정도는 아닌데 요 끝에 부분에 살짝 사용감, 그리고 요쪽에 쭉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단점을 숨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점 위주로 확대해서 보여드리죠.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완벽하고요. 자, 리어 램프, 트렁크.
후진하다가 탁탁 부딪히면 상처 같은 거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트렁크 부분 자세히 봐드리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쏘렌토 산타페 마찬가지지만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죠. 뭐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내구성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메인 에스유브이입니다. 공간 너무 넓고요. 아주 깨끗한 것까지 다 체크해드렸습니다. 자, 높은 등급은 이 옆쪽에 버튼이 있거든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육 대 사 비율로 이 열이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조건이 되어져 있죠. 자, 모든 기능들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다시 외관. 자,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도 어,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아무래도 연식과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백 퍼센트 신차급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에이에스 정도는 아니고요. 새 걸로 복원하는데 십만 원 정도 들죠. 자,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 지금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자, 빛으로 이렇게 각도를 좀 해야지 보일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기스가 있어서 어, 이제 가려놨습니다. 각도에 따라서 보이고 안 보이고 그러네요. 자, 우측 썬팅 깨끗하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도 잘 보셔야 됩니다. 상처가 되게 많이 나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에도 자세히 봐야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요 정도의 사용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옆에 차가 문을 열면서 톡 하고 부딪혔나 봐요. 문콕 자국. 요게 붓터치 혹시 보이나요? 제 눈에 보이는 건 미세한 거라도 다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요쪽에도 살짝 붓터치. 아주 미세합니다. 자, 거기까지. 타이어 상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어, 이 네 짝 다 이렇게 조금 사용감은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컨디션. 어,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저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아무래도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조그만 요런 이제 미세한 요런 이제 상처들은 있는데 뭐 전반적으로 보면 중고차 기준으로 보셔야 되죠. 전반적으로는 깨끗하게 관리가 다 잘 되는 건 맞고요. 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에 옵션도 되게 풍부합니다. 신차가가 거의 사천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오늘 이천만 원 중반대 좋은 금액에 소개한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어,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뭐 쏘렌토 산타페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하죠. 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높은 등급답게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죠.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자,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이 되죠. 어, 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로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고급 기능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자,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해 보이고요. 어, 요거는 말씀 안 드리면 아마 지금 못 찾으실 거예요. 이 핸들을 그 커버를 씌웠다가 벗기면 벗길 때 살짝 이렇게 광이 좀 죽는 것 같은, 어, 요런 느낌이 나거든요. 어, 그 정도 느낌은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실지 모르겠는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추가 옵션 되어 있죠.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굉장히 좋고요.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뭐 폰 프로젝션, 카투홈, 이 발레 모드, 어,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좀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 엄청 많거든요.
어, 이 고급 차에는 이 기능들 전부 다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아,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직선을 사용을 되게 많이 해서 굉장히 좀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죠. 인테리어도. 자, 요즘 추세에 맞게끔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성능이 좋습니다. 자, 열어보시면 자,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자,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다이얼 방식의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꽉 차 있고요. 컵홀더와 수납 공간 아주 깨끗합니다. 스마트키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두 개가 다 있고요. 자, 단점 위주로 저희가 리뷰하고 있죠. 지금 기능 설명 드리는 동안도 제가 계속 찾고 있는데 고지해드릴 게 따로 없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전면 썬팅, 자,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어, 부족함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구석구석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자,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시라고 열선 시트, 양쪽 옆으로 컵홀더가 도어에도 있고요. 자, 이 열 시트는 요즘 자녀분이 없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사용감이 아예 일도 없습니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눈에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자, 모니터링 하다 보면 현장보다 영상으로 보시는 게 더 잘 보입니다. 자, 뭐 에스유브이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성인이 앉아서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자녀분들 앉을 자리인데 그냥 넉넉하고 그냥 넓다고 보시면 돼요. 편안합니다. 이 시트 안에서도 이렇게 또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 열에 앉으신 분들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벤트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그 밑으로는 높은 등급답게 캠핑하실 때 필요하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자, 휴대폰 충전하시라고 시가잭 유에스비 단자 이쪽에도 있고요. 양쪽 옆으로 이렇게 시트에도 붙어 있습니다. 자, walk-in device. 확실히 등급이 높아서 다 있죠. 팔걸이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양쪽 도어에도 컵홀더가 있고 여기까지 네 개입니다. 어, 아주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뭐 부족함 없는 완벽한 이런 밸런스를 갖고 있는 게 또 쏘렌토죠. 어, 중간중간 말씀드리지만 이 차는 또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쏘렌토 사 세대 원래 차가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포함해서 삼천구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 빠지는 사천만 원짜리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쏘렌토 사 세대를 왓차 고객님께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옵션이 풍부한 완전 무사고의 쏘렌토 사 세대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